아빠 이거야? 아빠 이거 귀여워. 아빠 이거 귀엽지? 엄마. 아, 이렇게.
아직 에올롬이 많이 남았는데? 아닌가?
아, 진짜. 엄마, 엄마는 숟가락이 맛있다. 다음에 이렇게 먹자.
근데 신제주는 웨이팅 장난 아니야.
아, 진짜 이겼다. 아무도 봉봉. 그리고 집에 가서 그 저기 있었겠다.
저 한라산 백록담에만 구름이 많네. 그치?
백록담?
봐봐, 산 멀리서 볼 때보다 가까이서 보니까 엄청 커졌어.
하고 싶어 너를 만날 거야.
그치, 저 왼쪽 산 왼쪽은 절벽이네.
남성 한 분, 여성 한 분, 어린이 남녀 한 분씩. 예, 38,000원입니다.
찍었다.
와, 바람 진짜 많이 분다. 근데 뭐 바람이 찬바람은 아닌데 너무 세게 분다.
원앙이다.
저기 물고기 엄청 큰 거 오는 거 보여?
어, 주황색, 주황색.
이거 여기 여기? <laughs>
아까 쟤는 신기해.
와, 엄청 많네, 물고기. 되게 크다.
네 마리, 아니 5마리.
와.
와. 나 꽃 향기 맡아봐야지. 어. 그거 뭐.
누나가 손으로 폭포 잡고 있는 것 같지, 유영아?
나도 해볼래, 그럼. 나 보여줘.
우영이도 해봐.
사람들은 원래 이렇게 차가운 거 시원한 거야. 쟤는 적당한 게 아니라 시원한 거요.
이게 뭐지? 이 안에 들어있는 게?
유부.
유부?
엄마 단무지 잘랐어.
유부를 튀긴 건가? 근데 멸치를 잘게 자른 것 같은 느낌이기도 해.
고소해.
맛있어. 여기다 성게알을 올려서 먹던데요, 유튜브 보니까. 근데 김밥 맛있다. 근데 봐봐.
나 아빠가 지금 다 만든 거야.
딱새우회,
아빠.
고등어회, 서비스 갈치회. 요거 아까 불쇼 보이던 김치말이 흑돼지 뭐? 흑돼지 김치말이? 오늘 애들 먹을 전복 계란말이 김밥.
나 끄덕끄덕. 아빠 이거, 나 이거
김치말이 뭐 이거 뭐였더라? 흑돼지 김치말이? 맛있네.
맛있다. 고등어회. 우와, 오늘도 한라산이 딱 보이네.
맨날 보여?
응?
맨날 보여?
아니, 날씨가 좋아야 보이지. 해, 줘, 그냥.
누나 거의 가깝는데 콕 닦는데.
우와, 이거 진짜 맛있어.
적은 거야. 아, 이거는 100원. 응? 1억 많은 거야, 적은 거야? 그거는
제인아, 저 비닐로 된 집 있잖아. 무슨 모양이야?
세모.
집 모양.
집 모양 아니야. 다시 봐봐.
네모.
다시 봐봐.
냄새모.
아, 무슨 모양이잖아.
냄새모. 냄새모.
우유.
아! 우유팩 모양이다.
그치. <laughs>
야.
가보자, 여기 위에.
여기는 입장료도 없고. <laughs>
그냥 마음대로 다니는 거네.
아껴 먹어. 뭐 아껴 먹어, 많은데. 왜? 농장 사장님 아들한테 해주지. 맨날 말 타고 좋지.
똥 쌌잖아요. 똥 엄청 많다. 하나, 둘, 셋, 넷.
내 덩어리 있잖아.
말이 없네.
말 타고
신발은 또 왜 벗어? <laughs>
집이야? 아빠는 못 들어오게 할까?
안 돼.
아빠도 들어그려주면 안 돼?
알겠다. 우유팩 안에 들어온 거. 뭔가 무서워. 무서운 거 같긴. 아빠? 무서운 거 같기도. 어! 귀여워.
와, 여기 어디야?
어이구.
저기 있다.
뒤로 시키던 소리.
여기는 혼자 자는. 오, <laughs> 그러네.
이쪽 되게 좋다.
바다가 바로 보이네.
맞아.
아빠도 좀 데리고 가라. 우영아, 일로 와.
야, 빨리 와! 우리 2층에서 먹어! 아빠, 우리 2층에서 먹어.
그럴까? 가자.
엄마가 2층에 올라. 점점 많아진다. 세 번인가? 이거 콜. 왜 인형도 가고 있는데 찢어져. 야, 너 나한테 던져.
음.
많이 해봐.
밥 마지막 한 입.
엄마 오늘. 아, 안 돼. 안 돼.
그만. 엄마 좀 봐봐.
하지 마.
음.
아니야. 아니. 왜? 나 민혁이가 더 잘한다. 맞아. 분명. 어, 왔다.
정도에서 아무 회나 같이 싸 드세요. 그럼 감칠맛이 훨씬 좋습니다. 그다음에 이 먹물소금은 무늬오징어 먹 추출해서 제가 천일염으로 해서 소금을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소금에도 드셔보시고 간장에도 드시고.
왜 맛있다.
다양한 또 어종들을 즐기셨으면 좋겠어요.
그런가 봐요.
음.
손님들이. 왜냐면 다 흔하잖아요. 뭐 광어니
맞아요. 맨날 먹던 것만 계속 먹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예.
네, 그래서 그런 거를 좀 다.
거봐. 내가 그랬지.
네.
아, 그러니까 민어는 약간,
민어. 민어 숙성할 때 뭐 이렇게 엎어서 숙성한 거예요? 뭐 향이 나던데?
아니요, 아니요. 그 본연의 향.
아, 그래요? 무슨 약간 꽃향기 같은 거 나던데.
네. 네, 본연의 향.
민어는.
민어 맛있다.
이제
그래, 야, 물, 야, 밤인데도 물 바닥까지 다 보여.
싫어요? 다음 제주는 애월 2박, 성산 1박 해야 되겠다.
아, 애월에만 있자. 애월에만. 그냥 한 군데만 있자.
좋아, 저기. 그리고 수영이 하나도 없네?
오, 이거 뭐야? 되게 예쁜데?
립밤 발라야 돼?
맛있어.
근데 이게 약간
어, 이거 맛있어. 진짜 이렇게 먹어봐. 고등어 생 그냥 산 고등어회보다 난 이게 더 맛있네.
난 이 조합이 맛있는데. 하지마 근데 자고 있나 봐.
아, 미안해. 아, 미안해.
귀여웠어.
아, 미안해. 미안해.
진짜 좋아했겠다. 아이고, 너 지금 뭔가?
아, 미안해.
막 이러고.
<laughs>
아이고, 아, 자고 있어. 애긴가 봐.
아, 이게 아니야. 아, 미안해.
애기 아니야? 건드리지 말래. 고양이 건드리는 거 싫어해.
아, 자, 얼른 자, 얼른 자, 얼른 자.
잡아 당기냐.
일로 와.
손. 손.